킴 영상을 한두 개 정도 봤었는데 진짜 열기만 하더니 <laughs> 아니 어떻게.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예전에 저 스벅에서 알바했었을 때 같이 일했던 지금은 캎세연이라고, 어쩐지 제가 카페세연으로 백날 검색해도 안 뜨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카페세연이 아니라 캎세연이라고 유튜버이자 또 인플루언서 아니겠습니까? <laughs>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카페 창업 같은 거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우리 세연님 네, 인스타나 유튜브 제가 여기 링크 띄워둘 테니까 넘어가서 보시면 되고 되게 참고 많이 될 거예요.
네. 아유,
제가 영상 보니까 되게 냉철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약간 이러면서 좀 어제 또 멀리 부산?
울산 갔다 왔어요.
울산까지 클래스 하러 다녀오셨죠.
강의하러 그쵸?
강의하러 다니시고 굉장히 바쁜 분이시고요. 대관이랑 클래스 위주로 하고 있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나 유튜브 좀 더 자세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커피 교육이랑 카페 창업 관련해가지고 매장이랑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이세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이상하네요. 원래 젤라라고 불러야 되는데.
그쵸. 닉네임이 있어가지고 저는 젤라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좀 혼란을 잠식시키기 위해 제 세연님 아니면 대표님으로 불러드릴게요.
낯설어요. 찐 가방.
궁금해서 대표님이 아마 차를 타고 다니셔가지고 이거 아마 차에 거의 상시로 있는 가방인가요?
아니 제가 그냥 갖고 다녀요.
갖고 다녀요? 하긴 요새 클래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제가 별로 옷이나 이런 건 가방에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여기 빈폴 로고가 있었던 건데 다 <laughs> 지워진 거예요.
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 지워졌군요.
얘가 네, 거의 한 10년 된 가방인 것 같아요.
오.
제가 바꾸고 싶어도 폭신폭신한 게 있거든요. 이게 무거워도 뭔가 안 무거워서 뭔가 딱 맸을 때 좋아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거울을 하나씩 넣고 다니고 딱 혹시 사람 만나면 얼굴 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쪽에도 또 이렇게 지갑을 넣고 다니죠. 지갑도 엄청 옛날에 좀 유행했던 헤지스라는 브랜드 아시죠?
네.
민증도 원래 핸드폰으로 쓰긴 하는데 운전면허증 혹시 몰라 갖고 다니고.
네. 귀여워요.
엄청 옛날. 근데 얘는 사실 명함 때문에 갖고 다녀요. 명함 갖고 다녀.
이 명함. 네, 이 명함.
누군지 몰라도 사진을 참 잘 찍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양쪽에 딱 포켓을 넣을 수 있어서 엄청 편해요.
네.
이 앞에도 뭐가 있는데 이 앞에 이제 차키랑 빗.
바꿨나?
이거는 한 1년 됐어요, 바꾼 지.
그러면 난 모르는 차.
원래 트랙스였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트랙스로 바꿨어요.
네. 우와, 멋있다.
왕!
우왕.
트랙스 저 엄청 추천하고 다녀요. 가성비? 소형 SUV인데 전동 시트랑 쿨링 시트? 그거랑 차키로 하면은 이게 눌리면 이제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는 거.
네.
그런 게 다 돼요. 제가 원했던 그런 조건이 다 마주쳤는데 3천이 안 넘는 차량. 요새는 너무 다 차가 더 비싸져가지고.
맞아요. 근데 뭐 요새 안 비싼 게 있나요?
그니까요. 근데 같은 급인데 코나가 이번에 되게 비싸게 나왔어가지고. 그리고 얘는 저희 월세 <laughs> 세금 계산서 저희 수기로 발행해 주시거든요. 가려주시겠죠, 이렇게.
계산서를 수기로 써주시는 분 진짜 오랜만이다.
그쵸. 이제 대망의 안입니다. 이 안에는 이제 앞주머니부터 하면은
도라에몽인가요? 끊임없이 나오네요.
노트북 이렇게 갖고 다녀요.
그럼 유튜브 편집은 직접 하세요? 아니면은 팀이 따로 있어요?
외주업체. 제 캎세연 채널은 처음부터 유투디오라는 회사랑 같이 해가지고, 그쵸. 저희 PD님이 촬영, 편집, 기획을 다 같이 하고 있어요. 기획 초반에만 기획을 같이 많이 했던 거고, 현재로서는 그냥 아이디어 주고받다가 여기 뭐 영도 가는데 아브라함 커피님 한번 뵐까 하면 제가 이제 연락을 드리는 게 좀 더,
그 피드백이 빠르니까.
이거 되게 좋아해요. 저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원래 눈이 시력은 좋은데 컴퓨터 오래 하면 눈이 너무 아파서 그래서 블루 라이트 이거 쿠팡에 팔아요.
네.
그리고 얘는
어도비에서 뭘 줬네?
클래스 101에서 연말에 파티? 이런 거 했는데 기념품으로 주신 거예요. 이걸 넣고 다녀. 맥북 충전기.
아. <laughs>
<laughs> 원래 막 들고 다니다가 충전기랑 이건 노트북 밑에 쿨링 패드 충전기인데 마이크, 녹음기 그냥 레코더 써요.
네. 녹음기?
이거 좀 추천해드리는.
소니 이 제품이 좋다고.
맞아. 이렇게 그냥 딱 껴서 하면 되게. 이것도 쿠팡에서 샀어요. 쿠팡 애용자였다가 최근에 이제 와우 회원을 끊었어요.
네.
너무 쿠팡에서 많이 사서. <laughs> 그리고 제가 배민 비마트를 좀 애용하기 시작해가지고 쿠팡의 로켓프레시가 그렇게 저한테 메리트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볼펜이랑 허브. 저희 같이 일하는 개발자 친구가 주인인데 저를 줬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감기를 좀 걸려서 계속 킁킁킁.
네. 저도요.
우린 여름에 왜 감기를 걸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 일교차가 생각보다 있긴 한 것 같아요. 이거 팩트 추천해드려요. 바닐라코 건데 쿠션 17 페어라 좋아요.
제 주변에 화장하는 분이 거의 없는데 이제 그 중에 <laughs> 한 분 이제 나왔다.
아, <laughs> 맞아.
나왔다, 나왔다.
립스틱도 2개씩 갖고 다녀요. 그리고 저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 멀시? LE 룩앳미? 이게 색깔이 예뻐요. 약간 핑크 느낌?
약간 코랄 느낌?
맞아요. 과하지 않은데 그래도 생기가 좀 많이 있어 보이는? 맥에 이거 카톡 선물 받은 건데 보내드릴게요. 너무
730에 무슨 레드인데?
얘도 색깔 예뻐서 얘 조금 더 핫핑크?
얘는 조금
약간 얘 바르고 얘 조금 더 바르면은 어제 울산 같은 데는 머니까 다 갖고 다녀요.
촬영이라든지 멀리 가는 클래스 아니면 굳이 그렇게 많이 챙겨 다니지는 않으시는 편?
네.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버즈. 언니가 쓰던 건데 케이스도 언니가 쓰던 거 그대로 쓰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지금 한 5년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산 게 없네요.
근데 차가 있으니까 굳이 많이, 그쵸, 많이 안 쓰시죠?
아, 많이 안 써요. 작업할 때만 써. 또 Z 플립 5예요. 이거 손택스 쓰려면 계산서 발행이나 아무튼 유일하게 제가 사고 제일 비싼 친구인 것 같다. 빨리 놔두고. 이거 어제 SRT 탔다가 받았어요.
네?
조금 비싼 걸 타면 주더라고.
굉장히 공사 <laughs> 바쁜 동네군요.
줄자. 그럼 일할 때 사이즈 재는 일을 가끔씩 해서 막 아니면 매장 카페 관련해가지고 뭐 바 높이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기물 위치 이런 거 볼 때.
아무래도 컨설팅 일을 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컨설팅 일에 대해서도 짧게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아니요, 그냥 카페 안 하는 게 낫다. 그냥 하나 갖고 다니면은 아, 너무 좋아요.
여기다가 그립톡을 달고 다니더라고요.
괜찮다.
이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재니까 편하다고 해서 그러니까 이런 팁들을 또 서로에게 알려주는 메신저의 역할을 하게 되네요.
우와, 헐. 너무 좋은데요? 마우스 스프레이 다이소. 그냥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치약 맛나요. 아, 이거 되게 옛날에 커피할 때 필기했던 건데 이렇게 필기 뭐 돼 있거든요?
네.
근데 가끔 이제 컨텐츠 찍을 때 뭐 커피 관련된 거 하면 저도 제 노트 한번 확인해보고 또 공부하고 그런 거죠. 최근에 다시 갖고 다니기 시작한. 그리고 저희 매장이 얼마 전에 세스코를 시작했어요. 세스코 짱인 것 같아요. 마음의 위안이. <laughs> 아, 생각보다 커요. 여기 세스코가 한 달에 지금 제가 75,000원씩 내고 있는데 그게 한 달에 한 번 방문해주고 약 뿌려주잖아요. 그럼 약값 플러스 사람 인건비를 했을 때 75,000원이 비싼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괜찮다.
왜냐면 제가 캡스를 하고 있는데 75,000원씩 내요. 왜냐면은 스튜디오 촬영 왔다가 저는 반려동물 촬영도 하니까 혹시 물림 사고라던가 그런 거 이제 CCTV가 꼭 필요하니까 그런 저렴이도 있는데 그냥 캡스 거 쓰고 보안도 그걸로 쓰고 있어요.
네.
CCTV를 많이 <laughs> 많이 설치해놔야 된다고.
이게 왜인지 모르겠지만 아직 저희 언니 건가 봐요. 이공계 뭐 소양 교재라고 해서 좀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뭐 옛날에 DISC 이런 유형 같은 게 있는데 자영업 관련해서도 이렇게 유형별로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한번. 근데 사실 창업도 그렇고 서비스직도 그렇고 다 본인한테 적성과 맞는 것들이 있는데 창업 관련해서는 별로 나와 있는 자료가 별로 없지 않나. 남의 걸 제가 무단으로 도용할 수는 없으니까 좀 이런 설문지 같은 걸 만들어서 본인의 적성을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건 저희 매장 안내문. 와이파이랑 화장실 비밀번호랑 저희가 대관하면은 무료로 20분 정도를 더 드려가지고 설거지 시간, 뭐 우유랑 원두 사는 방법, 사람들이 잘 못 찾는 거에 대한 안내문을 한번 이렇게.
공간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이 쓰시는지.
바리스타 대회 준비를 위해서 빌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자격증 실기 준비를 위해서 빌리거나, 아니면 바리스타 분들끼리 뭐 cupping하러 온다든가. 라마르조코 쓰고 있는데 저게 리네아 클래식이거든요. 저 머신을 가지고 공간 대여한 데가 별로 없어요.
어때요? 예전에는 카페를 했었고 지금은 이렇게 공간 대여랑 컨설팅이나 이제 클래스, 강의 이런 거 주로 다니고 있는데 각자의 장단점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솔직히 장사나 요식업 쪽으로 판다라는 거는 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강의나 이런 것보다 하루하루 같은 일을 꾸준히 아예 성실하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차라리 뭐 강의나 제가 수업을 하는 거나 이런 거는 저도 약간 디벨롭하면서 계속 새로운 걸 도전해보면서 할 수 있는데, 매장에서 손님을 맨날 맞이한다라는 거는 그런 점 플러스 그래서 좀 적성이 아예 다른 쪽인 것 같아서. 근데 뭐 결론적으로 제가 카페를 안 하고 커피 수업 같은 걸 하고 있다라는 거는 커피 수업이 좀 더 적성에 맞고 돈도 된다. 그게 가장 크죠. 근데 어떤 거든 간에 적성이 맞든 안 맞든 돈이 안 따라오면 사람은 그 일을 계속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휴, 다 그런 거죠. 오래됐죠. 그 힘을 아마 제가 22살 그때 만났을 거예요.
제가 30에 만났어요. 아예 다른 직업을 선택해볼 수도 있고 그런데 굳이 이 커피와 관련된 길을 계속 걷는 이유가 저는 좀 궁금해가지고.
아, 저는 솔직히 어떤 업을 하든 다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깊이라든가 뭘 알려면은 그 업을 되게 오랫동안 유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원래 이렇게 하나만 잘 못하는 성격이어서 적어도 커피나 카페라는 업종 안에서 계속 바꾸지 그 이외의 거를 하면은 다시 리셋이 되는 거잖아요. 앞으로도 뭐 다른 걸 추가할 수는 있어도 커피나 카페는 계속 하지 않을까? 시작이 커피였어서 다른 거였으면 저는 다른 걸 그냥 계속 할 것 같아요. 커피를 처음에 시작했는데 저는 어떤 업종을 했어도 별로 상관이 없었던 사람이어서 그리고 다 똑같이 만나요. 근데 그런 건 있죠. 약간 저는 커피를 카페에서 거의 서비스직처럼 많이 일을 했었는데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장비 회사를 다녀요. 엔지니어 쪽으로 일을 더 시작을 했었을 것 같다. 아니면은 뭐 무역이나 생두 같은 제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한다라는 것도 아니었고 이 매장에서 뭐 손익분기점이 얼마여서 얼마 정도가 나오고 권리금을 얼마 정도 받고 팔고 약간 이런 프랜차이즈 업계에 대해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졌고 우리 만났었던 게 스타벅스는 뭔가 빽다방이 1,500원 파는데 스타벅스 왜 4,100원에 팔아? 이 물음에서 계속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카페라는 업을 할 사람이니까 계속 내 궁금증에 대해서 답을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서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좀 더 궁금한 게 많아졌어서 다시 돌아간다면 엔지니어나 이런 쪽으로 일을 하지 않을까. 아직 젊긴 하니까 확장이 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요. 항상 뭔가의 목표가 항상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난 지 벌써 6년 됐으니까 또 6년 뒤에 대표님의 모습이 또 궁금하네요.
근데 여기 킴 얼굴 나온 적 있어요?
젊으니까. 아니요, 없어요.
되게 궁금하시겠다. 구독자분들은 맨날 목소리만 듣는 거잖아요.
별로 안 궁금해하실 듯?
아, 그래? 아직 안 궁금해하시는 건가?
그쵸. 저 어젠가 1000명 딱 돼가지고.
<gasps> 와, 축하드려요.
<laughs> 네, 6개월 동안 열심히 하니까 1000명 됐더라고요.
짱이다. 우와.
저는 좀 인터뷰하는 것도 재밌고 다른 사람들이 왜 그 직업을 갖게 되고 갖고 있는 거 보면 약간 취향도 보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저분이 뭐에 포커싱을 하는지 뭘 제일 관심 있는지 저는 이거 하면서 저도 모르는 거 되게 많이 배우기도 하고 공식적인 질문이 있는데 이 제품들 중에서 세 가지 추천해주는 거 하고 있거든요.
오, 네. 차키, 이 차가 참 마음에 들어요. 아, 이 정도 가격에 이런 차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어도비 여기서 준 거예요. 키링. 딱 이렇게.
좀 어렸을 때부터 차를 탔잖아요. 몇 살 때부터 탔죠?
21살.
차에 대한 관심이 또 많으시고 해서.
블루라이트 차단안경? 가격 대비? 얘 좋다.
두 번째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
얘도 좋고요. 이 거울.
세 번째는 거울.
네, 맨날 써요. 그리고 겉에도 더러워지지도 않고 인조가죽인가 봐요. 근데 되게 오래 쓸 수 있다. 그냥 아무거나 있으면 써요. 제가 약간 물건이 다 닳아 없어질 때까지 쓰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딱 버리고 새로 사는 그 쾌감이 좋아서. 그래서 얘도 가방도 좀 오래돼 보이잖아요. 얘는 이제 곧 사라질 친구인 것 같아요.
요렇게까지 세 개 추천.
네. 뭔가 일상적으로 쓰는 거를 소개해드리는 게 우리가 남을 만날 때 사실 가방을 열어보진 않잖아요. 약간 신뢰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런 What's in my bag 같은 걸 연예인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저걸 누가 궁금해하나 했는데 역시 제가 별로라고 했던 모든 컨텐츠는 다 잘 돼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저의 감을 더 이상 이제 안 믿고 수치로만 믿어요. 이것도 처음엔 킴이 하신다 했을 때 와, 이걸 누가 보나? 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수요가 생기잖아요. 물론 유튜브니까 킴이 이걸로 사업을 한다고 하신 게 아니라 유튜브로 약간 취미처럼 인터뷰 하신다고 했어가지고 오랜만에 사람도 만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별거 아닌데 막 다이소 제품이랑 제 차도 자랑할 수 있고 전 차 자랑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What's in my car 하면은 소개할 것도 있다고.
괜찮다. 그게 더 재밌어요. 얘네는 제가 막 그냥 있는 거 갖고 다니잖아요. 저 세차용품이 제가 보고 사요. 그리고 저 손세차만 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관심 있는 분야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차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더 그렇군요. 저 이렇게 취향을 알아가는 거죠. 저도 인터뷰하면서 이런 것들이 재밌더라고요. 일단은 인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또 나와주셔가지고 어제 바쁘셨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해요. 이렇게 먼 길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앞에 중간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뒤에 인스타 아이디랑 유튜브 올려놓을 테니까 많이 많이 검색해 주세요. 이미 저보다 큰 채널이어가지고 그래도 혹시라도 이거 타고 <laughs> 유입하실 수
아, 저 구독해주는 거야? 구독, 좋아요. 카페 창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캎세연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laughs> 베테랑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